찔레꽃입니다. 지금은 음, 봄 핑크가 지나고 화이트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. 잠시 후에는 또 장미의 계절이 오겠죠? 와, 찔레가 이렇게 무더기로 피어 있으니까 어, 길가인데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와, 논에 모도 다 심어졌습니다. 오, 너무 예뻐요. 찔레꽃. 오, 찔레가 막 찔려가지고 장미과인데 예전에는 이거 찔레도 이렇게 따서 먹었던 적이 있었는데 어, 지금은 그냥 풀로. <laughs> 찔레 나무 근처에는 뱀이 많대요. 빨리 도망가야겠어요. 우, 안녕 찔레, 잘 있어라.